최종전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A조의 남은 선수는 두 명이죠. 한두열 선수가 탈락했고 이제 박성균 선수와 이영한 선수의 경기 결과에 따라서 팔 강에 올라가는 두 명의 선수 결정됩니다.
아, 최종전 갑니다, 여러분들.
저그냐 테란이냐가 이번 경기에 달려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예, 두 선수 모두 다 마지막에 사용되는
와.
솔직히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글래디에이터 안에서의 승률 자체는 좀 비슷한데 온라인 상대
박성균 경기력 백 퍼센트 아닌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전적상에서는 이영한
예.
그런 것 같아요.
선수가 조금 더 앞서는 부분들이 있고요.
박성균의 경기력이 막 그렇게 좋진 않아요, 여러분들.
마지막에 이제 단 한 경기 남았을 때 그 전략적인 카드를 꺼낼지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진 않기 때문에 아, 진짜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어.
네, 온라인상으로 해서 이 선수와 좀 대결을 펼쳤을 때는 이영한 선수와 좀 우승적이 많았었는데 이번
그리고 뭔가 이영한님을 하나 더 준비했을 것 같아.
어.
경기는 오프라인 리그고 그리고 충분히 두 선수는 이영호 선수가 있었기
약간 그런 느낌 있습니다.
야, 이거 글래디에이터에서 테란 대
때문에 최종전까지 대비를 하고 왔을 거예요.
예, 어떤 선택을 할지가 가장 아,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저그전 또 한번 깎아오지 않았을까, 이영한.
아, 앞서 치렀던 그 맵에 비해서는 조금은 아, 평온한 스타일의 그런 맵인 아,
음. 그리고 이영한이랑 박성균은 같은 팀이었거든요, 여러분들.
아, 그쵸.
글래디에이터가 준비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위메이드 팍스의 같은 팀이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상대의 스타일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승리를 따내면서 팔 강의 주인공이 누가
과연
맞습.
될지 경기 준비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누가 이길지.
글래디에이터에서 대결입니다. 이영한 선수 웃고 있죠?
아, 맵이 또 글라디에이터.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최종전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맵이 또 글라디에이터고요.
A S L 시즌 five.
아, 난 개인적으로 좀 약간 박성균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왜냐면 테란이 많아야 돼요, 팔 강에. 어. 그래야지 재밌는 양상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팔 강에 테란 두 명이면 괜찮은 거거든요. 많은 편이거든요.
아, 그럼요.
예.
근데 또 이거 있습니다.
음.
갈수록 테란은 살아있는 사람이 확실히 존재하기 때문에 <laughs>
아.
최종전 글래디에이터에서 시작됐습니다.
어, 그러나 저그랑 토스는 계속 줄어들거든요.
테란 박성균 선수고요.
음, 그래도 두 명은 있어야 있는 게 좋죠.
한두열 선수를 잡아내면서 최종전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저그는 이영한 선수.
아, 만약에 박성균이 탈락하게 되면 이제 에이에스엘에서는 유일한 테란은 이영호밖에 없습니다.
승자전에서 이영호 선수에게 패배하면서 최종전을 내려왔죠.
그렇습니다.
예.
아, 그쵸, 그쵸.
만약에 박성균 선수를 이영한 선수가 이 맵에서 이기면서 올라가면은요, 테란은 한 명 됩니다.
과연 어떤 빌드를 준비했을지.
네. 이영, 이영호 선수 한 명.
박성균은 솔직히 말해서 뭐 자기가 좀 약간 변칙적인
그렇죠.
아, 그런 상황인데, 아, 이, 뭐, 이 이영한 선수, 아, 이영호 선수는 또 압도적으로 예, 그 자신의 실력을 뽐내면서 올라갔지 않습니까?
빌드는 안 둘 것 같아요. 왜냐면 상대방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영한을 잘 알기 때문에 뭐 팔배럭이라든지 그런 건 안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냥 무난하게 하지 않을까.
다른 테란들도 분발해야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약간 안정적으로.
네.
거기다가 최종전이거든요.
박성균 선수는 이 투지를, 투지를 좀 보여주면서 승리 따냈는데, 자, 이영한 선수가 과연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따낼지, 이렇게 되면 이제 남은 선수는
노말 테란? 노말 테란 뜻이 뭐지?
노, 노멀?
테란 종족에서는 이영호 선수 하나가 되는 거예요.
평범한, 평범한 테란 노멀?
네.
예, 저그가 한 명 추가되고요.
그렇습니다. 박성균
못 봤어요.
자,
영어를 못 봤어.
선수가 노멀한 테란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줄 때가 왔죠.
일단은 overlord 찍었고, 뭐 구드론은 아니에요. 예.
네. 다른 박성균 선수도 지금 십육 강에서 이제 살아남은 선수가 또 박성균이거든요.
아니, 팔 강에서 테테전 붙, 안 붙어지지, 여러분들.
그렇다면은 테란이 두 명밖에 안 남아도
아, 무조건 안 붙어요, 여러분.
어, 무조건 안 붙어지지.
테란 거예요.
그렇죠.
성균이가 올라가면
이영호 선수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선수라는 겁니다.
어.
일 위, 이 위 이런
예,
봉준아 미안한데 오늘
식으로 대진이 짜집니다.
보였던 그런 선수이니만큼 어, 기대하고 있는 분들이
첼시전 중계함.
오늘 첼시 토트넘 중계할지 모르겠네.
많이 있을 텐데, 자, 박성균 선수 아, 이번 경기도 아까 진짜 혼신의 힘을 담은 아, 그 공격처럼 자, 이 경기 봐줘야 되겠죠.
어, 일단 봐야 될 듯. 야, 일단은 이영한이 십이 합을 합니다. 야, 이영한 십이 합은 진짜 오랜만이에요. 예.
음, 근데 보통 정석인데 영환이가 하니까 뭔가 <laughs> 정석같이 안 느껴지네요.
오늘 경기를 치르는 이영한 선수도 뭐 첫 번째 작전 이영호 선수에게는 실패를 했어요.
네.
음.
하지만 이 선수가 그냥 나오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박성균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이영호 선수가 상대적으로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본인들의 첫 경기에서 패배하고 다시 만나도 뭐 승자전에서 만나도 이기기 힘들다고 가정을 만약에 했다면은
왜, 왜, 왜?
<laughs> 아니, 좆됐다.
최종전을 통해서 이 위로 올라가는 게 두 선수의 현실적인 목표였다고 볼 수가 있다면은 이번
왜요?
민심 너한테로 넘어갔다.
맵에서 예, 엄청나게 지금은 많은 연습과 준비를 좀 해왔을 가능성이 높아서
<laughs>
네.
이번 경기가
당연히 해야지.
음.
아이씨, 그걸, 그걸 봐야지.
좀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그 장난치나, 씨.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묵혀왔었던 그 빌드가 아, 결국 이영호
맹밍 아웃해서 첼시 중계안함.
당연히 봐야지.
선수에게 막혀버리게 되었단 말이죠.
아, 본다네요, 여러분들.
그렇죠.
음.
준비해온 작전이 실패를 했고 하지만 한 번의 기회가 좀 남아 있어요.
당연하지. 새끼 민심 존나 좋은 척하네.
뱀눈으로 민심 보는 중.
<laughs> 나 내가 뭘 민심 좋은 척해.
앞마당 쪽 가져갔고 에스씨브이가 좀 가서 정찰
음.
네, 두 선수 비슷한 타이밍에 정찰.
봅니다.
내가 괜한 질문을 했네. 미안행 유유.
앞마당 쪽에 hatchery 펼쳐져 있고 spawning pool 올라가는 거 봐요.
아, 아 해야지. 어, 당연하지.
여기도 드론 정찰.
네, 운영 싸움을 걸 수도 있고 저글링 lurker로 빠르게
오메 물타기 십삼 타치 키읔 키읔 키읔.
아이고, 우리 또 옥자개 고맙습니다.
선택할 수 있고
감사합니다. 율리시스 알링 옥자개 고맙습니다.
뭐 어떤 것이든 선택할 수 있는
감사합니다.
예.
이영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경기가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세우면서 지금부터라도 좀 눈에 불을 켜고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와, 우리 제이디 마린님께서 중계방에서 백 개로 통큰 팬가입. 어, 제동님 팬분이 오늘 많이 싸주시네.
아우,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제동이 팬 형님들 감사드립니다.
평온하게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한 상태이고요.
네, barrack 더블.
킥뷰 있나? 어! 어, 킥뷰.
위에 command center가 올라가고 있죠.
좆됐다. 오늘 킥뷰 팔이 좀 해야겠다.
아, 이렇게 많아?
백 개 들어왔다.
정찰을 통해서 초반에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서로 보고 있고요.
우와.
이야, 씨.
네, 삼 hatchery 가스.
네.
일반적인 어떤 운영 테크를 선택을 했구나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역시 월초구만.
앞마당 올린 이후에 barrack 추가를 박성균
와, 근데 barrack 찍고 two barrack까지.
아, 우리 한사바리 또 백 개 고맙습니다.
선수가
감사합니다.
매니를 먼저 올리겠다라는 생각으로
무 한사바리님 또 백 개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보여주는 빠른 two barracks입니다.
킥뷰 드릴게요.
꾸준히 정찰을 하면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는 박성균인데 나왔죠.
여러분들, 근데 일단 지금 중요한 게 뭐냐, 앞마당 먹고 업테란이 아니라 two barrack 빠르게 올렸거든요.
뒤쪽에 추가적인 hatchery 올린 상황, 삼 hatchery.
근데 여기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좀 위험합니다.
숫자 확인하면서 한번 나와봅니다.
아이고, 백 개, 백 개 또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또 삼 분 카레 인증님 또 백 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당히 의도를 파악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예.
아, 또 중계방에서도 감사드려요.
어떤 작전을 좀 펼칠지 쉽게 예상이 안 되는 선수가 이영한이거든요.
아, 우리 또 수스님 또 백 개, 아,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쏘지 마세요.
그 부분에 염두에 두고 계속 살펴보다 나옵니다.
나중에 쏘세요, 여러분들. 예.
네, 삼 마린이 지금 사
지금 중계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오, 오, 이제 되게 젠틀하게 말하네.
마린째 마중 나온 거죠.
<laughs>
네네네. 조금 이따 쏴주세요.
과연 통하나 싶은 그런 전략을 아, 결국 성공시키는
네.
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아, 그런 경기를 많이 만들어냈던 또 이영한 선수라서 매 경기마다 아, 그런 부분들을
아니, 근데 박성균이 앞마당 쪽으로 에스씨브이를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그리고 에스씨브이를 너무 많이 보냈거든요.
한번
이거
좀 과감하게 시도를 해서 그래요. 아, 이런 게 될까 하는 걸 이 선수는 시도를 하는
뭔가
아니, 에스씨브이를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긴장했나?
응.
분명히 아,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약간
예.
아예 지레짐작으로 이런 거 안 될 거야, 그리고 너무 고전 빌드야, 옛날
긴장한 것 같거든요.
야, 앞마당 에스씨브이 진짜 많이 보냈어.
빌드야, 무슨 본진 안쪽에서 hatchery 두 개 펴놓고 탱크를 빨리 올려서 테란을 상대하려고 해, 이런 것들은 요즘 트렌드에 맞지 않는 이런 전략이기 때문에 잘 사용을 안 하는데, 이 선수는
이게 이러면은 뭐가 중요하냐면 아다리가 안 맞거든요. 예. 아다리가 안 맞기 때문에.
자, 근데 아카데미를 어디다 지-, 지었죠?
그냥 주적주적 주머니에서 꺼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만약에 경험 많지 않은 그리고 대비를 해놓지 않은 아, 테란들이 상대를 했을 때는 굉장히 좀 당황하는
조금 이따 괴이한테 써야겠네.
자, 일단 에스씨브이로
경우들이 있죠.
예. 이제 그걸 성공시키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정찰되는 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원래 이 타이밍 때 이제 정찰이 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보통 선수들은 그냥 우리가 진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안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하지만 자신만의 아, 그런 빌드와 타이밍을 만들어내 주면서 아, 대단한 그런 모습을 보였던 이영한 선수인
이영한 상대로 이 정찰이 됐다는 거는 이영한은 뭐 할 줄 모르는 선수기 때문에 어, 정찰된 게 굉장히 좋아요. 예.
네.
만큼 자, 이번 경기도 기대해봅니다.
어, 그리고 뭔가 빠른 이제 어느 정도 예측하고 성큰 미리미리 지어주는 모습도 뭐 나쁘지 않고
Spire 올리는 거 봤어요. 그리고 빠져나갑니다. 입구 쪽에 마린들이 좀 나와 있고요.
자, 일단은 마린 숫자
좋고요.
그래서 뮤탈을 하는 거죠.
보면 아, 이거 two barrack 아카데미구나 알 수 있죠,
네.
네, 먼저 sunken colony
이거. 음.
two
건설하고요.
아, 이제 눈치 깠을 겁니다.
barracks에서 병력 숫자를
그렇죠.
근데
줄여서
이거 근데
생각보다 빨라요, 여기는.
치자마자 바로 지금 달려왔거든요.
글래디에이터가 맵이 굉장히 가까운 맵이기 때문에 이거 저글링으로 와리가리로 시간 못 끌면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stim 개발되면서 바로 지금 달려가는 거의 stim rush 같은 이런 느낌으로 지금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에 저그
sunken 두 개밖에 없어요, 완성된 거는.
저 지금 추가 저글링 없거나 삼성큰 아니면 좀
입장에서는 방어 타워가 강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어, 자, 그래도 그래도 딱
dangerous합니다.
세 개 이상 에, 완성을 시켜놔야 되는.
삼성큰 완성될 것 같네요. 와, 자, 바로 들어가요?
자, 드론
네, 드론의 두 개.
자, 근데 삼성큰이 아직 완성이 안 돼
두 개.
어, 삼성큰 완성 안 돼서?
있기 때문에.
자, 시간만 벌면 되는 저그고요.
차라리 완성이 되긴 했거든요.
와, 근데 드론으로 진짜 잘
아, 근데, 아, 드론이,
드론 하나 조심해야 됩니다.
비볐다.
아, 드론이 진짜,
와, 드론 점사, 드론 몇 개 잡히느냐, 과연.
이영한! 드론 조심해야 돼요.
자, sunken 세 개가 결국은 완성이 됐기 때문에
드론 세 개 잡혔는데, 와, 이거면, 이거는 진짜 저그가
아,
수비는 됩니다만은
이득이죠. 예.
잘 막았네요, 이거는.
아예 이제 드론으로 비비는 과정에서
와, 저그가 이득이지.
이건 진짜 저그가 잘 막은
아, 드론도 지금은 찍어 잡아주겠다라는
어, 진짜 잘 막았어, 이거.
거예요.
생각으로 아, 지속적으로 지금은 sunken 더 상대 안 하고 드론만 잡았죠.
야, 이거 진짜 잘 막았는데?
네. 들어오는 병력 숫자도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
예.
자, 이렇게 되면은 spire tech가 완성.
아니, 이렇게 되면은 좀 약간 타이밍 엄청 앞당겨가지고 이, 박성균이 타이밍 노린 건데, 야, 이거 드론 이렇게
그래서 예, 완성되는 시기라서 그 larva를 또 모아놔야 되는 건데 또 드론들이 잡히다 보니까 드론
어,
또 충원
쪽으로 투자를 해버렸죠.
드론 잘, 잘
채우면서,
네.
찾고.
어, 어, 조, 상황 좋은데요?
가스는 거의 천에 가까운 상황인데
어, 저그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예.
그래서 시간이 좀 끌렸어요.
땐.
추가 barracks 올라가네요.
이러면서 사 barrack 올리고 있고, 사 barrack tech.
네. 팩토리까지.
파이어벳 두 기 돌리면서 상대가 추가
야,
뮤탈이 안 찍히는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확장 mutal 두 개로 시간 끌면서 추가 확장을
어.
드론을 바로바로 다 채웠기 때문에
기획하고 있다면은 그 지역 쪽을 또 미리 선점을 해서 드론을 잡겠다 이 생각으로 지금은
괜찮아 보이거든요.
야, 이영한이 제가 봤을 때는,
파이어벳 두 기 먼저 외출을 했고요.
라바 다 날려서 뮤탈 안 찍히니 테란이 이득 아냐?
bionic 까지 입구 쪽에 지금 대기 중.
아, 테란이 이득 아니에요.
예,
예, 테란이 에스씨브이 좀
추가 barracks.
테크가 빠른 파베
쉬면서 two barrack 아카데미 가가지고 타이밍 좀 잡은 건데 막혀가지고.
완성되고 팩토리 올라가고 이영한 선수는 spire tech
그렇죠.
음.
완성이 됐습니다. mutalisk 생산하고 있죠. 들어오는 공격이 좀 막, 막는 바람에 시간이 좀 끌리긴 했어요.
네.
예, 그래서 테란에게 여유가 좀 생겼죠. 뮤탈리스크가 딱 하고 나타났을 때 아, 그때 들어오는 뮤탈리스크가 터렛이 없는 부분들을 이용해주면서 공격하는 게 정말 괴로운 부분인데 많이 늦어졌습니다.
네. 오. 네. 탑의 두 개는 한시 쪽으로 멀리 여행을
어? 테란, 테란, 아니,
아니 근데
네, 정면으로 확장을 할 것
여러분들 아까 전에 솔직히 말해서 테란
네.
같다라는 생각이니까 저글링 몇 개 와서도 지금은 어,
이득은 아니야. 저그가 잘 막은 거지.
잘 막았는데?
수비가 안
어.
잘 막았어요, 여러분들.
되게끔 좀 시간을 끌겠다라는 생각이고 드론 잡아준 것 때문에 mutalisk 타이밍이
음.
그리고 중요한 게 뭐야, two barrack 악하기 때문에 엠베가 느려가지고
조금 늦어졌죠. 그래서 방어 타워가 다 아, 구비가 됐고 그 와중에 barracks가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네.
자, 위치 자리 잡고 있어 여기서 하나
괜찮습니다. 저그 저그가
네.
올라가거든요.
좋아요.
앞선 경기와 비교해서 굉장히 클래식한 테란 대 저그전, 예, 이런 식의 어떤 그 테란 대 저그전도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잘 막은 거예요.
네. 아,
많으시거든요. 네, 이렇게
와, 이거 근데 진짜
이렇게.
아, 진짜 잘 부었는데요.
예.
완전 정석,
야, 파견 성공이에요.
하나였으면은 예, 좀 아, 못 잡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정석전이다. 완전 정석전. 어.
반응 속도에 따라서.
네. 그렇죠. 파견 공고 성공을 맞추고.
완전 정석전이다.
예.
음, 그냥 둘 다 할만합니다.
파이어벳 브라더스가 서로 헤어졌죠.
뭐 딱히 뭐.
네.
위쪽으로 위쪽으로
예.
아까, 아까는 근데 저그가 잘 막았죠.
올라가고 하나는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오, 근데 lurker를
예, 하이파이브 이후에
아, 잠시만. 설마 lurker
돌려서.
헤어졌는데 아, 친구가 사라졌는데요.
drop인가?
예,
어!
네.
친구는
예.
어, 근데 overlord 위치가
아, 이제 살아서 오지 못하고.
어, lurker drop인 것 같은데?
자, 이쪽으로는 빠져 있습니다.
씹소름 냄새 난다?
추가 확장 타이밍을 말리게 했기 때문에 지금 어, 병력을 앞쪽으로 좀 전진 배치시키면서
어! 어, 맞다. 맞는 것 같아.
어, lurker drop이. 왜냐면 이게 딱 drop하기 좋은 딱 저기 그 뭐냐, 어,
뭔가 상황을, 자, 이거 이거 drop인가요?
오!
위치긴 해서.
저글링 셋을 다 구워버린 것 같은데요. 저 아까 그 시장에서는 타이어에.
오, 진짜?
예.
이영한의
예.
자, 여기에서 이거 담장 넘어
주특기죠, 이거?
야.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오,
예.
야, 이거 근데 모르면 진짜 끝날 수도,
아니면은 예, 굳이 이 상황에서 lurker가
와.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burrow가 된다는 거는, 아,
어, 근데 눈치챘나?
예.
아닌가?
lurker로 변태하고 있다라는 거는
아니, 아니 뮤탈, 뮤탈 대비, 뮤탈 대비.
네.
의심되는 이상한
드론이 복수했어요.
그렇죠.
지역이거든요.
네.
복수했어요.
예. 예.
추가 확장이 말린 것처럼 지금은 어, 상황이 보였는데 이거를 만약에 안쪽에서 온전하게 막아내면은 그 이후부터는 저그가 추가
자, 이거 뮤탈 대비거든요.
아, 잠시만. 어, 근데
확장이 늦기 때문에 당연히 뒷심이
와,
그쪽으로 에스씨브이 간다.
떨어집니다.
뮤탈과 lurker.
예.
자, 박성균도
자.
오, 못 봤어.
뭔가 예.
어, 못 봤어.
어, 못 봤어, 못 봤어.
어, 살짝 뭔가.
아, 이게 체크해보려고 갔는데 이게
아, 근데 눈치 깐 것 같은데?
어, 눈치 깐 거 같아, 근데.
도둑될 가능성도 있어요.
예, 뮤탈로 시선을 좀 끈다거나 혹은 싸워주면서
아, 저기로 가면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걸렸다!
아니야, 근데 몸빵 대주잖아.
아, 아, 아니, 아니, 뮤탈로 잡고 나서 가지.
아! <laughs> 기사네! 어, 그러게?
아,
그렇습니다.
아니, 뮤탈로 잡고 나서 갔어야지.
lurker가 지금은 drop 개발까지 한 거기 때문에 무조건 떨어지면서 뮤탈 lurker가
아이고, 그랬으면 이거,
완전, 완전 테란이 개망했지.
이 지역을 장악해 들어야
왜냐면 메딕이
맞아.
되거든요. 네. 잡기는 했습니다만은 예, 거기에
없었어가지고.
거의 다 siege 탱크업도 안 된 것 같은데, 밑에서.
지금은 어, overlord를 점사하면서 lurker를 다 걷어냈고요.
와, lurker 네 마리도 간다.
예. 뭔가 좀 찜찜하긴 해서
네.
아, 그래도
아, 대기를 하고
와.
잘, 잘 털고는 있는데, 아, 근데
있었는데 쪽에서 좀
어?
이거는 가장 중요한 걸 놓쳐버렸어요.
견제를 한다거나 marine을 유해, 아, 좀 유인하는 것이 어땠을까 하는 아, 좀 장면이었긴 했습니다.
네. 그렇죠. 병력이 좀
그렇죠.
어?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 좀 들어갔다가
아, 근데 잘
네.
아,
털긴 잘
어,
스캔까지 좀
털었네.
존나 털었는데?
활용이 되면서 순식간에 녹았죠.
그러게.
그렇죠.
어쨌든 marine들은 줄여놨으니
엄청 털리는데요?
네.
자, 그 틈을 파고 들어야 됩니다.
어?
예, 여기 건물 구조
네.
아, 잠시만.
자체가 marine이 약간 수비하기 좀
본진에 에스씨브이
와.
어려운 구조였기 때문에 일꾼 어,
일곱 개 있는데?
아니, 근데 이거 lurker 만약에 네 개까지
오랫동안 좀 꽤 잡았고요.
네.
떨어졌으면 진짜
게임 끝났네.
그러면서 mutalisk가 아, 이제 손해를 좀 복구하기 위한
거의 게임 끝났는데.
아, 씨발, 이거 우린 몰랐는데 럴커가 페이크였다.
이런 노력을 했고 이제 확장 기지가 위쪽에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 진짜로.
<laughs> 아, 그런가?
어.
아, 맞나?
한시 쪽에는 hatchery.
네.
어, 근데 진짜 lurker 떨어졌으면 끝났을 것 같은데 피해 너무 보는데요?
여기 lurker. 자, 아직 위에 확장 기지는 완성되지 않았고 테란도 이제 lurker는 막아냈습니다만 일꾼
와.
아, 근데
손
아니, 근데 잠시만.
여러분들 저만 그렇게 보이나요?
이거 너무 털렸어, 근데. 생각보다.
어, 저거가 충분히 좋아 보이는데요?
예, 예, 이후에 tech 둘까지는 나왔기 때문에 one vessel 삼 tech 정도 되면은 나갈 수 있기는 합니다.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근데 그때까지만 그때까지도 쓰리가스 결정은 활성화가 안 될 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에스씨브이가 털리고 이런데 이거 한 방이 중요해. 예,
예.
그런 상황이라면은 mutalisk와 lurker가 어느 정도 어, 이제 그 상대방의 병력을 줄여놓지 않으면은 쓰리가스
이 한 방을 막을 수 있냐 못 막냐 이, 이건데, 왜냐면 hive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어, drop
아,
뭔가를 좀
up에다가 저기 그 뭐냐 어,
아, 맞죠.
힘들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라서 이후의 전투도 좀 신중하게 예, 이영한 선수가 할 필요가 있을
가스를 썼기 때문에 이 hive가 굉장히 느려서 이 한 방을 막을 때 defiler가 절대 안 뜨거든요.
아, 잘, 잡,
것 같아요.
예.
잘 잡았다. 아, 그러게.
공barrack tech였거든요.
이걸 막는 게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오barrack이 아닌
hive가 안 되기
이걸
약간 더 추가 vessel을
때문에.
막냐 못 막냐 이거는 병력으로 막아줘야 되는데,
빠르게 보유하는 아, 빠른 아, 그런 tech를 준비했고, 이영한 선수는 아, 수송업까지 해가면서 추가 확장과 hive를 뒤로 늦춰버렸습니다.
와, 근데 너무 테란이 병력 잘 모았다. 저거는 뮤탈이 많이 줄었거든요.
자, 태, 타이밍 나오죠?
네.
자, 그래서 저그는 지금 계속 뒷방 간다 뒷방 간다 이렇게 압박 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면 대결보다도 빈집으로 돌아가는 예, 이런 식의 공격을 아, 지금은 상대방한테 보여주면서 계속 발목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시간 끌려고. 하이브 터지려면 굉장히 많이 멀었기 때문에. 근데 이거 뒷방 안 당하는 이유가 벌써 투벙커 지어놨기 때문에.
예, 상대가 나갔다 싶으면은 들어오고,
아, 맞습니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시간을 좀 끌고자 하는
저는 그리고 박성균이
와!
봉준이긴 한데 이 병력 다 소비하면 안 됩니다.
뒷방에 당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거 어 병력 얼마
하이브 이후의 상황도 어, 좀 봐야 되니까.
네.
근데 빈집이 어, 뒤쪽으로 돌아오던 병력이 일부가 걸렸기 때문에 박성균은 추가되는 병력도
정도 있고 어 이 정도 병력이면은 어, 충분하겠다. 뒷방 막을 수 있겠다. 바로 고하거든요.
어? 어, 커널은 뚫렸고.
쌓였겠다. 상대방이 defiler가 어, 보유되기 전에 한 번에 을 두드릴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병력을 막을 수가 없어요.
어우, 한 방 들어갔습니다만
아이고, 어휴.
이 병력을 못 막아요.
베슬 터지지 않고
왜냐면 삼 탱크이기 때문에 삼 탱크면 sunken 빨리 부술 수 있거든요.
내려와요. 여기 sunken 다섯 개 뒤에
이거.
예.
이거는 defiler로 막을, 막아야 되긴 막아야 돼요,
lurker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 defiler 완전히 완성이 됐거든요.
예. 개발이 돼야 되는데 속도가 조금 늦은 아,
defiler로. 근데 좀만 시간 벌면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와, 삼 sunken.
이 이영한, 이영호, 아, 이영한
이건
아니 삼 탱크가 너무 빡세.
선수라서 아, 이거
시간 싸움입니다. 이건 시간
어.
이게 어느 정도 또
아, 근데 이거
싸움이에요.
미리미리 좀 sunken을 전진 배치시켜놔서 여러 개 지어놨다면 그걸로 시간이라도 벌 텐데 자원 압박도 받고 있는 아, 이영한 선수입니다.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Defiler 나온다 하더라도 consume up이 돼야 되는데 이 후속 병력도 이게 오고 있고,
이게 선발대와 비슷한 규모의 후발대가 오기 때문에 중간에 이거를 좀 쉽지
아, 저 타이밍이 너무 좋긴 하네, 테란이.
그리고 또 디...
않아 보입니다.
자, 박성균.
박성균, 와, 박성균 반응
아, vessel이
아,
좋아요. 예.
vessel이 있었어요.
어, 이걸 왜 싸우죠? 이거 이영한?
이미지 굳은 상태에서 lurker 둘밖에 안 남을 텐데.
아이고, 아니 이건 갉아먹으려고 한 건데
네, lurker 또. 자, 그래도 lurker
아, 이영한.
무리했죠. 이거 다
네.
오.
죽죠.
자, 근데 정면이 예, 여기
자, 근데 입구가 뚫려 입구.
정면 defiler 안 떴어요.
이제 defiler의 dark swarm이 흐트러지면서 원래는 뒤로 밀어내야 되는 건데 탱크가 자, 자, 자리를 다 잡아버리게 되고 후발대에서 탱크가 더, 아, 지금은 여기에 더 동원이 되게 되면은
자, 삼 탱크에요, 삼 탱크. 뒤에도, 예, 또 탱크가 와요.
아이고, 이건 끝나겠는데요.
lurker 이 정도 숫자로는 못 막는 상황이
이 타이밍 못
아,
됩니다.
당장 swarm이 뿌려줘야 돼요.
막겠는데요. 이영한 방구쟁이가 없습니다.
네, 근데 swarm이 지금 준비가 안 된 상황이고요.
아, 이건
세 기지가 날아
아,
끝났네요.
떨어지죠.
드랍 한 번의 실패가 결국 상황을 아,
아, 이거 진짜, 진짜 아깝다. 사,
아이고.
어렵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사, 저기, 사럴커 드랍.
예.
와, 진짜 그게 개소름이었는데.
자, 여기가 좀 뚫리고, 아, 이제 dark swarm이 좀
아, 진짜 사랄 드랍에 게임 끝날 수
어.
펼쳐졌거든요. 근데 lurker가 어느 정도 받쳐줘야 예,
있었는데.
아니, 그거 눈치챘어도, 그 뮤탈이 그냥 싸우고,
충원되는 병력이 테란이 충원되는 병력이 또 오고 있거든요. lurker가 받쳐줘야 아, 빠르게 밀어낼
맞아.
다 싸우고 나서 마린 다 죽이고 lurker 떨어졌으면 게임 끝났어.
텐데 이거 구원부대가 어, 보충 병력이 지금 또 옵니다.
딱 통할 사이즈였어요.
어.
뒤에서.
근데 진짜
네.
와.
자, 이제 펼치면서 우선 이 병력 몰아내고 hatchery라도 지켜야 되는데
hatchery도 까, 까야죠.
야, 이러면 테란 두 명 올라가네?
터졌어요. 네. 그리고 뒤에서 추가 병력 왔죠.
아, 그러네.
네.
딱
아니, 근데 이걸 막는다 하더라도 테란이 집니다, 여러분.
추가 병력 왔고 그리고 머리에 vessel이 떠 있습니다.
네.
아, 테란이 이깁니다.
테란이 이깁니다.
예.
예.
약간 늦는 바람에 아, 날아가 버렸네요.
저그가 D가 없기 때문에 막, 막는다 하더라도.
네.
터널도 파괴가 되는 상황이어서
앞마당이 깨지면 답이 없어요.
아, 지제.
제제
아이고.
이영한 선수의 lurker drop에 완전히 알아채고 그 뚫어낸 이후에 시간이 벌었던
십선비, 십선비!
야, 바로 피드백 뭐야?
박성균 선수.
예, 물어보는 거죠.
예.
어떻게 알았냐, 이걸
바피 뭐야, 바피.
예.
어떻게 느꼈냐라는 거에 대해서 예, 확실히 지금은 아, 이영한 선수 입장에서는
내렸으면 이겼지 이러는 것 같거든요. 약간.
야.
전략적인 카드였고 그 전략적인 카드가 뮤탈과 함께 들어갔으면 그 아래쪽에 있는 sunken 하나 터졌을 거예요.
아니면 이건가? 씨발 어떻게 알았냐, 너? 씨발 방풀 아니냐?
<laughs>
예, 일꾼도 뺐어야 되는 상황이었을 거고요.
아니, 만약 철구랑 나였으면
예.
나름 아, 좀 꼼꼼한 운영을 한다라는 거 좀
씨발 너 방풀했지 개새끼 어떻게 알았냐?
그치.
연기를 펼쳤던 아, 이영한
어.
바로 저기서
이 새끼 너 방풀했네
선수였었거든요. 하지만 그
멱살
이랬을
추가 확장 그 시기
잡았죠,
텐데.
자체가 좀 늦었었고 아, 하이브도 빠르지 않은 점을 간파한
저기서.
네.
박성균 선수가 결국 승리를 따냈습니다.
십육 강에 살아남은 두 명의 테란이 전부 다 팔 강에 올라가는 모습을 오늘 보여줬습니다. 박성균이 이영한 선수 잡아내면서 팔 강 진출을 확정지었죠. 오늘의 두 번째 진출자 박성균 선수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야, 그래도 테란 두 명 나와, 어, 올라가네.
네, 에이에스엘 시즌 파이브 이로써 두 명의 테란은 모두 살아남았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진출자 박성균 선수와 함께 하시죠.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우여곡절 끝에 최종전을 거쳐 팔 강 진출에 성공하셨습니다. 이 다전제 진출에 대한 또 목표 의식이 강하셨기 때문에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네. 어, 일단 확실히 테란이 이제 둘밖에 없는데 어, 일단 여기까지는 영호 따라가려고요. 예, 다음은 어떻게 될지 몰라도 일단 팔 강까지는 좀 두 테란이 남아야 되지 않나. 너무 이제 테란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했습니다.
네, 패자전 한두열 선수와의 경기였죠. 이 멀티 지역에서 정말 치열한 공방전이 이어졌는데 사실상 막히는 듯한 모습도 보였거든요.
네. 네.
그때 좀 고전을 하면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 아니, 레이스를 근데 에스씨비를 묶었는데 에스씨비가 그 집에 있어야 되는데 전장에 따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그걸 묶어놨는데 거기서 좀 손이 꼬여갖고 컨트롤이 좀 쓰레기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좀, 네, 손해를 봐서 어, 쉽진, 그러니까 초반에 그래도 이득을 많이 봐놨기 때문에
입으로.
네.
그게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그때 컨트롤하면서 정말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한두열 선수와의 경기가 끝나고 확실히 저그전의 몸풀기를 완벽하게 끝낸 듯한 모습이 이영한 선수와의 경기에서 느껴졌습니다. 이 담장 넘어서 오는 lurker drop 공격을 마치 예상이라도 한 듯이 막아내셨는데 어떻게 연습 과정에서 그런 경험이 있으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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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연습 과정에는 없었고요. 아무래도 영환이랑 또 같은 팀이었기 때문에 냄새가 났어요. 그 담장, 담장 너머로
<laughs> 네.
어.
냄새가 나서 뭐지 하고 갔다가 네, overlord 바로 죽여서 제가 거기서 게임을 이겼던 것 같아요.
어, 이영한 선수가 경기 끝나고 박성균 선수에게 뭔가를 좀 물어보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어떤 대화 나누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뭐 눈치챘냐고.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예상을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이번 십육 강부터 또 새롭게 추가된 맵이죠. 제삼 세계 준비 과정에 있어서 선수들이 좀 많은 얘기들이 오고, 나, 오고 갔는데 어떻게 좀 준비하면서 어떤 점이 좀 까다로우셨어요?
네. 네. 어, 일단 사실 저는 맵 자체를 많이 안 해보고 이제 조지명식을 먼저 했었는데 그때 영호한테 이제 막 물어봤어요. 어차피 저는 A조 끌려갈 거 아니까 그러면은 종족을 뭘로 하는 게 좋겠냐 했더니 영호가 둘 다 안 좋대요. 그나마 이제 저그전을 하면 할 게 있다 해서 저는 그랬는데 그 다음에 방송하는 거 보니까 얘가 다 이기더라고요, 게임을.
음, 네. <laughs> 네.
얘는 뭐 하는 앤가 싶었는데 저도 하다 보니까 막 엄청 안 좋진 않고 그래도 이기고 지고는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은근히 맵이 어, 그러니까 저그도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서 뭐 완전히 저테가 뭐 저그 엄청 어, 유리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이제 팔 강전에서 백 퍼센트 이영호 선수는 아니거든요.
네.
저그와 프로토스 좀 어떤 종족을 만나는 게 십육 강보다는 조금 더 수월하겠다 싶으세요?
원래 근데 영호가 아니면, 아, 영호를 만날 확률이 없다 그러면 기분이 좋아야 되거든요. 왜냐면 제가 사실 저번 시즌 이제 팔 강에서 영호한테 그냥 바로 숨도 못 쉬고 맞았기 때문에 좋아야 되는데, 아, 이번 시즌은 솔직히 뭐 이렇게 만나고 싶은 사람이 없네요.
네. <laughs>
그나마 저그전 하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이렇게 매번 약한 모습을 보여주시면서도 경기력으로 이렇게 계속 상위 스테이지까지 밟아 나가고 계신데요.
네.
팬들에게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니 제가 근데 이런 얘기 너무 많이 해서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이번에 또 처음 보는 분들이 팬가입을 방송에 해주시더니 올라가면 뭐 엄청 싸주신대요.
네. <laughs> 네.
저는 이런 얘기 안 하려고 했거든요. 엄청 싸주신다길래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항상 박성균 선수 인터뷰의 마지막은 기대하겠습니다로 끝나는데 저도 오늘 좀 박성균 선수의 방송 기대하겠습니다.
네, 또 쏘신다고요?
네. <laughs> 네.
아, 예.
한번 볼게요. 네. 팔 강 진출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신다.
자, 이렇게 해서 살아남은 두 번째 테란 박성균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의 경기 결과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십육 강에 올라온 두 명의 테란이 전부 살아남았습니다.
야,
이영호 선수가 이 조지명식에서 이 A그룹을 이끌었잖아요.
오늘 테란 두 명 올라갔습니다.
자, 그 결과 이영호 선수와 박성균 선수 둘 다 살아서 팔 강 진출 이뤄냈습니다.
여러분들 이영호, 박성균 깔끔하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가장 먼저 팔 강에 올라갔고요.
테란 두 명.
자, 이어서 이제 다음 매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오늘 화요일 사월 사일 화요일 경기 펼쳐지는데요.
와, 재밌겠다, 이거.
와, 조일장, 도재욱, 송병구, 장윤철.
조일장, 도재욱, 송병구, 장윤철 세 명의 프로토스 한 명의 저그 조일장 선수가 이제 대결을 펼치게 되고요.
어, 야, 이틀 뒤에 하네요. 야, 이거는 진짜 우리가 해설 오지게 잘할 수 있겠다.
이조도 참 재밌는 그런 경기가 만들어지겠습니다. 프로토스에게
아, 그럼요.
와.
둘러싸인 조일장, 하지만 프로토스에게
진짜
어, 삼토스 있어서.
강력한 조일장이 아, 도재욱, 장윤철, 송병구를 상대합니다.
다 친한 사람들이고 심리까지 알거든요.
그렇죠.
야, 우리 또 브이엠님 또 중계방에서 또 백 개 뺑 갈 것
그래서 여기서 과연 살아남을 선수는 누가 될지
아이고,
같습니다.
화요일 저녁 일곱 시
감사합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생방송 경기 여러분의 많은
예, 아,
고맙습니다.
시청을
챙겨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 백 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육 강 경기가 지금 펼쳐졌습니다. 이영호 선수의 그 우승 가능성을 오프닝 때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역시 완벽한 예측가답게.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